복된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할 말씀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주님을 찬송하여라. 마음을 다하여 그 거룩하신 이름을 찬송하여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송하여라. 주님이 베푸신 모든 은혜를 잊지 말아라. 주님은 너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 모든 병을 고쳐주시는 분, 생명을 파멸해서 속량해 주시는 분, 사랑과 자비로 단장하여 주시는 분, 평생을 좋은 것으로 흡족히 채워주시는 분, 너의 젊음을 독수리처럼 늘 새롭게 해주시는 분이시다. 주님은 공의를 세우시며 억눌린 모든 사람의 권리를 변호하신다. 모세에게 주님의 뜻을 알려주셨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님의 행적을 알려주셨다. 주님은 자비롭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사랑이 그지 없으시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그 은혜가 다스리는 복된 아침임을 고백합니다. 이번 주 저희는 나 스스로에게 진리를 선포하는 삶이라는 주제로 묵상의 여정을 함께 걷고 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월요일 아침에는 저희가 괜찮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라고 하며 나의 연약한 상태를 정직하게 인정하는 것이 회복의 첫 걸음이다 라는 것을 함께 나누었고요. 어제 아침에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내 안에 부정적인 그 소리들, 목소리를 듣는 것을 아주 능동적이고 내 영혼을 향해서 진리를 시원하게 선포해야 한다라는 것을 나누었습니다. 마치 시편 기자와 같이 나의 영혼아 라고 부르며 나의 감정과 생각을 향해 하나님의 진리를 말하는 것이 바로 영적 싸움의 핵심과 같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는 아주 중요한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하는데요. 무엇을 선포해야 하는가라는 겁니다. 내 영혼에게 말을 걸어야 한다는 것은 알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으로 말을 하고 어떤 진리를 선포할까? 그냥 막연하게 힘내라 라고 하는 것은 그저 자기 자신을 향한 최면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죠. 저희의 선포는 반드시 하나님의 진리라고 하는 구체적인 내용에 근거해야 합니다. 오늘 다윗은 시편 백삼 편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영혼에게 선포해야 할 가장 첫 번째 주제가 무엇인지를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잊지 말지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왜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우리 영혼을 향한 첫 번째 선포가 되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하여 그 의미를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저희는 영적인 건망증에 걸리기가 너무나 쉬운 존재들이더라는 겁니다. 저희는 참 쉽게 잊습니다. 참 이상하지요. 이상하리만큼 쉽게 잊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삼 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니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혜를 잊지 말지어다. 아멘. 다윗은 왜 이렇게 간절하게 반복하여서 내 영혼아 잊지 마라, 내 영혼아 잊지 마라 이렇게 외치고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영혼이 가만히 내버려두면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는 영적인 건망증, 이 영적인 건망증에 걸리기가 매우 쉬운 존재라는 것을 단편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번 주 허성신 목사님을 통해서 저희는 선교적 교회 그리고 공동체를 보았습니다. 특별히 광야 공동체 말씀을 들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열 가지 재앙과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직접 보았습니다. 광야에 들어서자마자 도리어 먹을 것이 없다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겁니다. 그들은 보았습니다. 무엇을 보았습니까? 반석에서 물이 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금세 자신들의 목이 마르다라고 불평했습니다. 과거에 받은 그 엄청난 은혜가 현재의 작은 고통 앞에서 너무나 쉽게 잊혀지고 잊혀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마치 이것이 지금 말씀을 마주하고 있는 저희들의 모습은 아닐까요? 어제 받은 저희의 은혜는 까맣게 잊어버리고 오늘 저희의 눈앞에 닥친 문제 하나 때문에 마치 세상이 끝나는 것처럼, 모든 것이 끝나는 것처럼 절망하고 낙심하고 있는 나 자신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의지적으로 때로는 명령적으로 나 영혼을 향해 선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나의 영혼아, 너 지금 눈앞의 고통 때문에 하나님이 베푸신 모든 은혜를 잊으려 하는구나. 기억하라, 기억하라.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잊지 말라라고 저희는 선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기억이라는 것은 감정을 이기는 강력한 믿음의 행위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영적인 번아웃, 영적 침체에 빠지면 저희의 감정은 온통 현재의 고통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과거는 후회스러운 기억으로 가득하게 되고요. 미래는 불안전한 그 상상으로 가득하게 되고요. 현재를 보는 나의 시선은 고통스러운 현실만 보여지는 겁니다. 감정은 우리를 현재라고 하는 좁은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그러나 기억이라는 것은 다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은 우리를 현재의 감옥에서 탈출시켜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라고 하는 아주 광활한 초원으로 이끌어주고 있는 강력한 믿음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나의 감정은 지금 힘들어 죽겠어 라고 소리치지만 믿음은 우리의 과거의 기억을 통해서 아니야, 하나님은 과거에도 나를 도우신 하나님이시요, 지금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요, 미래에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응답하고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이라는 예배책 안에서 그녀는 중요한 인사이트를 저희에게 말하고 있는데요. 내가 감사의 목록을 기억 작성한다라는 것 같이 이 평범한 행위가 어떻게 우리를 현재의 불안에서 건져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더라는 겁니다. 기억하는 행위 자체가 거룩한 예배의 행위가 된다라는 것이죠. 예배의 모습이 된다라는 겁니다. 내가 밥을 먹고 잠을 자고 숨을 쉬는 이 모든 당연한 것들 속에 숨겨져 있는, 숨어져 있는 보석과 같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의지적으로 기억하고 써 내려갈 때에 저희의 일상은요, 예배의 공간으로 변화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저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선포해야 합니다. 다윗은 막연하게 좋은 일을 기억해 라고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지금 저희가 마주하고 있는 시편 백삼 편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보면 그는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억하고 선포해야 할 하나님의 은혜의 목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아멘. 우리는 우리 영혼에게 선포해야 합니다. 나의 영혼아, 너는 죄 사함을 받은 존재임을 기억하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존재임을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또 제시합니다. 너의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나의 영혼아, 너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음을 기억하라. 아멘입니다. 너의 생명을 파멸해서 속량시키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아멘. 나의 영혼아, 너는 죽음에서 건짐받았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왕처럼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라. 아멘.
좋은 것으로 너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고 너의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나의 영혼아, 너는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날마다 날마다 새 힘을 공급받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라. 아멘이십니까? 그렇습니다. 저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과거에 하나님이 어떻게 저희를 건져주셨는지를 기억하는 것이 바로 이 현재를 이겨낼 힘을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과거의 은혜는 과거의 추억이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낼 힘을 공급하시는 살아있는 능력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영혼은, 오늘 저희의 지금 시선은 무엇에 집중하고 계십니까? 사라져버릴 세상의 것들과 나를 짓누르고 있는 문제들에게만 집중하여서 혹시 영적인 건망증에 괴로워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처방, 하나님의 뜻은 매우 분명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향해 진리를 선포하십시오. 나의 영혼아, 여호와의 모든 은혜를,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이 선포는 나의 감정을 거슬러 올라가는 치열한 영적인 선포이고요. 우리의 일상을 거룩하게 만드는 오늘의 예배가 됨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의지적으로 우리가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의 목록을 한번 써 내려가 보시기를 도전합니다. 아주 작은 것이어도 괜찮습니다. 스마트폰 메모장도 좋고요. 작은 수첩에 적어 내려가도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낙심이 내 안에 찾아올 때에 그 목록을 피고 소리를 내어 나 자신에게 선포하십시오. 나의 영혼아, 하나님이 이러한 은혜를 주셨음을 기억하라. 이 거룩한 기억의 선포가 우리를 낙심의 자리에서 건져내신, 건져내어 주셔서 감사의 자리로, 찬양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놀라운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오늘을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분들에게 가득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쉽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영적 건망증에 걸렸던 자들임을 다시금 말씀을 통해 깨닫고 고백합니다.
이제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 나아갑니다. 나 스스로 진리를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영혼을 향하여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잊지 말라 기억하라고 힘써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과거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오늘의 고난을 이기고 미래의 소망을 붙드는 복된 하루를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은혜로 따뜻하게, 진리로 시원하게 복된 하루를 살아내시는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차가운 바람 부는 얼어붙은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 예수 따스히 내려와 얼어붙은 우리 맘 다시 녹여주시네. 하나님의 사랑 예수, 예수 이름으로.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주의 선한 일 할 수 있도록 주님의 맘 향한 곳 교회 되어 나아가리. 주님의 맘 향한 곳 우린 교회 되어 나아가리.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